이 화단식으로 이 뒤쪽 그 벽에다가 다 결합을 했어요. 이렇게 원형 형태로 곡선을 만들어 줬고, 그 다음에 흙을 채워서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, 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요쪽은 이제 그 마감형으로 기역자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, 예를 들어서 요거만 이렇게 세워놨으면 이 토압이 이 정도면 그냥 무너지겠죠. 이 벽하고 전체가 결합이 돼서 이 모든 구간이 다 연결됐다는 거예요. 이게 우리 이제 입체결합 블록만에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긴 진짜 오늘 소개해 드릴 게 너무 많아요. 이렇게 낮은 화단인데 10cm짜리 기본형 반장, 그리고 앞에는 디자인 블록을 했고, 흙을 심은 다음에 뒤쪽으로 한 단을 올렸어요. 화단을 올렸는데 그 뒤에는 20cm 정도 올렸고, 그 앞에다가 디자인 블록을 꼈고, 요거를 이렇게 각도를 꺾었는데, 이런데 구간 같은 경우 사실 우리 45도형을 중간에 껴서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되는데, 여기는 우리 그 디자인 블록을 이렇게 두 개가 결합이 돼서 앞에 부분에다가 이렇게 화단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고 조성을 해 놓으셨고, 근데 상당히 이쁘게 아주 정성스럽게 가꾸셨어요. 자, 이렇게 지금 이게 9도짜리거든요. 곡선형. 완만한 데는 이 9도 형태로 쭉 꺾으면 돼요. 자, 쭉 지금 곡선형으로 오다가 확 꺾였죠. 그죠? 많이 꺾이는 구간에는 어떤 게 들어가냐면 이 앞에 이 모서리가 짧죠. 지금 요 45도짜리 급커브형은 한쪽이 짧아요. 그러니 어떻게 되느냐면은 급하게 돌아가는 구간에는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껴서 확 돌렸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틀밭이 좋은 게 뭐냐면 이제 1m 정도 공간이 되는데, 그러니까 이쪽에서 요 정도 되고 이쪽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. 브로코 벽돌 같은 경우는 이게 넘어가거든요. 사람이 위로 올라오게 되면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밟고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죠. 전체적으로 얘하고 얘하고 결합을 해서 여기에 하나, 둘, 세 개 놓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도보를 확보할 수 있는 아이디어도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길을 다 냈어요. 우리 블록으로 반장을 이용해서 길을 이동 통로를 만드시고, 여기에 이제 단을 높여서 여기에 이제 틀밭을 만들었고, 아주 아기자기하게 쭉 이동할 수 있게끔 다 저희 블록으로 결합을 해서 이렇게 사각형 틀밭을 만들고 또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었어요. 주택 앞에 70m 정도 되는 구간 전 구간을 20cm 온장으로만 쫙 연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곡선되는 부분은 중간중간 15도를 껴서 자유곡선 형태로 했고 전체적으로 한 바퀴 그냥 둘렀다고 보시면 돼요. 이쪽에 이제 그 디자인 블록으로 2단 정도씩 결합을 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. 자, 우선 이쪽에 보게 되면 디자인 블록과 뒤에 입체 결합 블록을 두 가지로 이제 결합해서 했고요. 여기에 이제 그 식재를 한 거죠. 와, 정말로 예술적입니다. 그죠? 예, 너무나 이제 아름다운 조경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화단 경계를 자유곡선을 만드셨어요. 원하는 이 곡선을 그려놓고 우리 블록을 거기에다 그냥 맞춰서 결합을 하시면 됩니다. 너무 쉽죠? 목재 같은 경우는 1년도 안 돼서 썩습니다. 입체 결합 블록 같은 경우는 전혀 시멘트나 뭐 다른 거 몰탈 이런 거 하지 않고 블록으로만 결합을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요것도 우리 블록만으로 일체 부자재에 들어가지 않고 전체가 하나가 되는 이 결합된 형태로 됐기 때문에 토사가 밀리거나 나올 염려가 전혀 없겠죠.